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구일 새벽 여섯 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정에서는 이월 십팔일 종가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미국 증시 별로 힘이 없네요. 어, 아무래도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긴장 사태가 계속 미국 증시를 반등을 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주가 지수는 뭐 전반적으로 안 좋습니다. 어, 그런데 그 중국 상해 A주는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힘을 못 쓰고 있고요. 그 원자재 쪽은 그래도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주가 지수는 조정인데 니켈, 구리, 아연, 금, 은 같은 원자재는 상대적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이 강부들이죠. 남아공에 있는 강부들인데, 어, 하여튼, 어, 주가지수의 조정 속에서, 어, 선방하는 원자재 시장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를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 이런 기사가 뜨더라고요. 오늘 제가 중국 상해 A주를 분석해 보니까 이 등급이더라고요. 어, 미국 증시는 지금 오 등급인데, 아, 그래서 뭐 중국이 뭐가 있냐고 한번 찾아봤더니, 어, 중국은 또 미와 반대로 돈을 풀고 있답니다. 그래서 상해 A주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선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러시아가 지금 거의 십오만 명이 우크라이나 국경에 있고, 어, 미국 당국이 얘기를 하기를 더 많은 공격이 자꾸만 조짐이 보이고 있다, 이런 겁니다. 이것 때문에 주가가 힘을 못 쓰고 러시아 주가는 또 폭락을 하더라고요. 에스앤피 오백이 뭐 또 떨어졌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긴장 사태 때문에 그렇다, 이렇습니다. 다우존스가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일 점 이사 퍼센트 하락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 어, 오늘 또 힘이 없습니다. 미국 레버리지 이티에프에서 매수 신호 나온 게 하나도 거의 없는데 유일하게 미국의 금강기업만은 되더라고요. 그럼 먼저 미국의 금강기업 주가부터 봐보겠습니다. 엔유지티 미국 금강기업입니다. 이 점 영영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어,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금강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금값을 봐보겠습니다. 유지엘 금입니다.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삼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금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은을 가보겠습니다. 에이지큐 은입니다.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니켈로 가보겠습니다. 제이제이엔, 어, 니켈이 요즘 가장 강한 것 같아요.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어, 이 약세장에 니켈은 날아가고 있습니다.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아연으로 가보겠습니다. 디비비 아연 구리 알루미늄입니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아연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구리로 가보겠습니다. 씨피이알 어, 구리 일 배 레벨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상승했습니다. 어, 구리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구일 미국 일자 기준은 이월 십팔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공포지수가 이 등급입니다. 어, 글로벌 증시는 여전히 혼조 구간이 되겠습니다. 어, 달러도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어, 원자재는 어, 상승 기조로 판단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혼조 구간, 원자재 시장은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봅니다. 먼저 어, 빅스의 위치와 달러 지수의 위치를 갖고 체크를 합니다. 주가 지수는 빅스 등급의 상단선에 선을 긋고 원자재는 달러 지수 등급의 상단선, 이쪽은 삼 등급 상단선을 긋습니다. 이 등급과 삼 등급 사이의 선을 긋고 삼 등급과 사 등급 사이의 선을 긋습니다. 중간선을 갖고 노란색 선으로 표시를 합니다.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매도부터 봐보겠습니다. 제일 아래 하단선 아래 영역, 사 등급, 오 등급 영역이죠. 여기는 백 퍼센트 매도 신호입니다. 어, 그리고 그 중간선 아래이나 어, 하단선 윗 영역, 삼 등급 영역이죠. 여기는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하겠습니다. 어, 중간선 위는 매수죠. 중간선 위나 상단선 아래 영역, 주가지수 원자재 이 등급 영역이죠. 여기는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제일 위에 상단선까지 위인 영역, 어, 이쪽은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원자재 일 등급과 미국 국채와 비디아이 벌크션 운임지수가 공격 매수가 되겠습니다. 이 국채가 간만에 올라왔네요. 그래도 금리가 국채가 폭락을 하다가 오늘 처음으로 올라왔습니다. 저는 국채가 또 안전자산으로 역할을 하죠. 국채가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 저는 이걸로 좀 실었습니다. 아, 계속 손절매 치고 이거 쉬고 그러면 저도 계좌가 계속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서 좀 걱정입니다. 예, 더 이상 좀, 어, 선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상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금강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 나왔습니다. 지금 주가지수에서 유일하게 일 등급인 종목이 미국의 금강기업입니다. 오늘 눌림목 일 등급을 냈습니다. 다음은 이 등급입니다. 중국 시세 삼백, 베트남, 브라질, 한국 코스피는 이 등급 상승 추세입니다. 이 중에서 저희들 주목해야 되는 게 아까 뉴스에서 중국이 돈을 푼다고 해서 상해 A주가 상대적으로 좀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코르도 억지로 이 등급이 됐더라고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예. 미국 원유기업, 어, 멕시코, 인도, 이머징 마켓, 한국 코스피 이백, 한국 아이티 기업은 삼 등급 중립 오십 퍼센트 매도입니다. 미국 러셀 이천, 어, 사 등급 하락 추세 백 퍼센트 매도 신호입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은 오 등급 하락 추세 백 퍼센트 매도 신호입니다. 제가, 어, 미국의 업종별 이티에프들을 굳이 뭐 시간을 들어갖고 분석을 안 한 게 이미 미국의 그 사 대 지수가 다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어, 이 이 등급 이상 나온 종목이 없어요. 없어갖고 잘 나와도 삼 등급은 요 미국의 원유기 하나 있고 대부분이 사 등급, 오 등급, 뭐 팡, 뭐 반도체 등등, 그 나스, 뭐 바이오 뭐 할 것 없이 다 사 등급 아니면 오 등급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분석을 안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다 매도 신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원자재는 그래서 선방하고 있죠. 금, 은, 구리, 아연, 니켈 일 등급 대박 패턴. 아, 특히 니켈이 아주 초강세예요. 아, 제가 한국 시장에 니켈을 갖고 있다가 물량을 많이 줄였는데, 아, 제가 좀 실수한 것 같습니다. 다시 물량을 좀 늘려놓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팔라듐, 원유 이 등급 상승 추세, 음, 어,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천연가스 삼 등급 오십 퍼센트 매도 신호입니다. 미국 국채, 국채가 오래간만에 상승 추세가 됐습니다. 이 국채가, 아, 그래도 이 국채 가격이 올라가야지 나스닥이 올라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국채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미국 금리가 떨어진다는 의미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국채 가격이 올라가서 지금 연일 폭락하고 있는 이 나스닥 조금 좀 희망을 갖고 좀 바라봅니다. 국채가 올라갈 때 미국 나스닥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여튼, 어, 미국 국채가 하여튼 바닥에서 오르기 때문에 저는 이걸 좀 잡았습니다. 비디아이 벌크선 운임지수 선방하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와 신계 통화가치 둘 다 이 등급입니다. 탄소 배출권 오늘 반등했지만 여전히 매도 신호입니다. 한국 시장의 달러는 삼 등급, 어, 미국 고위험 채권과 비트코인은 사 등급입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이 상승 추세에 올라와야지 본격 상승이 되는데 계속 하락 추세도, 어, 비트코인도 선방을 하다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반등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것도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긴장 사태가 지속되면서 미국 증시가 여전히 맥없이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그 이 와중에 그 니켈, 구리, 아연, 금, 은 같은 원자재 시장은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주가 지수에서는 미국의 금강기업이 유일하게 일 등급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